하나, 둘, 셋. 다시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나 이거 엽사, 엽사.
반가워. 자, 반가워.
네, 멍멍이 손.
<laughs> 이거 봐, 이거, 이거. 이거. 나 이거 보내줘, 이거 보내줘. 지주말 보내줘. 지주말 보내야 돼?
아, 진짜 웃겨.
아니, 보내줘야 돼?
사진 찍고 싶어요. 여보, 저희 사진 찍고 싶어. 멍멍이랑.
내 카메라 핸드폰 거기 있나?
자, 제 멍멍이 앞에서 사진 찍어줄게. 자, 요렇게 가까이 옆으로. 자, 하나, 둘, 셋. 아이씨, 내 거 핸드폰 안 돼, 여보.
음, 내가 할게.
이거 먹통됐어.
제이 브이 해봐. 멍멍이야, 멍멍이.
진성아!
아, 도장.